아보카도를 먹어라. 하지만 이 6가지 실수는 절대 하지 마라. 그것들은 치명적일 수 있다. 아보카도가 건강에 좋다고 들었고 의사들은 그것을 칭찬한다. 인플루언서들은 아보카도를 자랑한다. 하지만 이 슈퍼푸드에 대해 당신이 생각했던 모든 것이 위험하게 불완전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보카도를 잘못 먹으면 당신의 심장, 간, 심지어 뇌까지 조용히 손상시킬 수 있고 아무도 경고하지 않았다면요. 2023년 충격적인 임상 보고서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제대로 다루지 않으면 산화지방에 대한 노출이 1807% 이상 증가할 수 있으며 이는 거의 하룻밤 사이에 동맥경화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더 나쁘게도 99%의 노인들이 이 6가지 치명적인 실수를 모르고 저지르며 그중 첫 번째 실수만으로도 단 며칠 만에 뇌졸중 위험이 47%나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TV에서 들을 수 없습니다. 식품 라벨에서는 볼 수 없지만 이 영상에서는 실제 동료 심사에 의해 검토된 연구들에 의해 뒷받침되는 6가지 무서운 아보카도 습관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곧 알게 될 실수들은 심각한 알레르기와 연관이 있습니다. 반응, 위험한 약물 상호작용, 심지어 생명을 위협하는 상태들. 만약 당신이 60세 이상이라면 한입 한입이 당신을 치유하거나 서서히 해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으며 가장 무서운 부분은 바로 그 점입니다. 지금 당신은 그것을 모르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실수 중 하나는 간이 약물을 처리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며 노인들 사이에서는 간 효소 수치 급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른 물질들은 당신의 주방 안에 신경 독성 화합물을 가두고 있습니다. 바로 당신이 깨끗하게 먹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곳에서 말이죠. 그런데 아무도 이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래 댓글로 어디서 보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당신의 나이와 아보카도를 얼마나 자주 먹는지, 그리고 먹은 후에 기분이 안 좋았던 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리는 모든 댓글을 읽고 개인화된 팁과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 이런 영상들을 더 많이 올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시작해 봅시다. 여섯 번째 실수, 아보카도를 자른 후 씨를 넣고 보관하여 갈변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이 널리 퍼진 미신은 마치 신성한 요리 비법처럼 세대를 거쳐 전해져 왔습니다. 할머니가 남은 아보카도 반쪽에 씨를 두고 두면 신선하고 초록색을 유지한다고 말하셨을 거예요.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들은 이를 믿고 추천해요.
심지어 일부 요리 프로그램도 이 잘못된 믿음을 지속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실천에 대해 과학이 실제로 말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2019년 캘리포니아 대학교 식품과학 부서에서 실시한 연구에서는 테스트한 결과가 있습니다. 이 정확한 이론을 통제된 조건하에서 실험했습니다. 연구자들은 100개의 아보카도를 반으로 자르고 하나는 씨앗이 있는 쪽으로 다른 하나는 디지털 이미징 기술을 사용하여 보관했습니다. 충격적인 결과는 씨가 있는 반쪽은 갈변이 2%만 덜 발생했고 그 부분은 씨와 직접 닿은 작은 면적에서만 해당되었습니다. 나머지 노출된 표면은 씨가 없는 반쪽과 동일한 속도로 갈변이 진행되었습니다. 뒷결 연구를 이끈 사라 마르티네즈는 갈변이 폴리페놀 옥시다제라는 효소 때문에 발생한다고 설명했다. 아보카도 과육이 산소와 접촉하면 이 효소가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 이 갈색 화합물을 생성합니다. 씨는 이 과정을 막는 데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으며 그저 물리적으로 앉아있는 작은 부분을 덮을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위험해집니다. 씨를 남겨둔 채로 핏을 떠나면 사람들이 아보카도를 너무 오래 두게 만들 수 있습니다. 2021년 FDA 연구에 따르면 48시간 이상 잘못 보관된 아보카도는 유해한 박테리아 군체, 특히 리스테리아 모노사이토제니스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 박테리아는 스테레오시스를 일으키며 매년 약 26의 미국인이 사망하게 만듭니다. 임산부에게 특히 위험하며 유산이나 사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른 아보카도를 보관하는 올바른 방법은 놀랍게도 간단합니다. 노출된 과육에 레몬 또는 라임 주스를 발라주세요. 구연산은 pH 수준을 낮추어 효소 반응을 실제로 늦춥니다. 그런 다음 아보카도를 플라스틱 랩으로 단단히 싸서 표면에 직접 닿도록 눌러 공기 접촉을 최소화합니다. 습도가 최적화된 냉장고의 신선도 서랍에 보관하세요. 이 방법을 사용한 연구자들은 아보카도가 최대 72시간 동안 품질을 유지하며 갈변이 최소화된다고 발견했습니다. 최상의 신선도를 위해 밀폐된 공기 차단을 만드는 전문 아보카도 보관 용기에 투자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일부 모델은 레몬 주스를 지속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저장소가 있기도 합니다. 시트르산 증기를 방출합니다. 이 용기는 2020 실수 다섯 번째, 혈액 희석제를 복용할 때 아보카도를 먹는 것입니다. 이 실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보카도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지나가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혈액 희석제인 와파린을 복용하는 600만 명의 미국인 중 하나라면 이 정보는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중간 크기 아보카도 한 개는 약간의 양을 제공합니다.
21 마이크로그램은 하루 권장 섭취량의 26%. 아보카도를 먹어 비타민 K 섭취를 갑자기 증가시키면 약물의 효과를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2018년 미국 응급의학 저널에 발표된 사례 연구에서 언급되었습니다. 68세 남성이 매일 아보카도를 식단에 추가한 후 경미한 뇌졸중을 겪은 사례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심장판막 교체 수술 후 3년 동안 와파린을 복용하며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혈액 응고 시간을 측정하는 우리의 수치가 새로운 아보카도 습관을 시작한 지 2주 만에 치료 범위인 2.5에서 위험한 1.2로 떨어졌습니다. 로버트 첸, 마운트 시나이 병원의 심장 전문의는 혈액 희석제를 복용할 때 일관성이 중요하다고 경고합니다. 와파린 용량은 일반적인 비타민 K 섭취량을 기준으로 조정됩니다. 갑자기 고비타민 K 음식의 섭취를 추가하거나 빼면 이 섬세한 균형이 깨집니다. 문제는 아보카도만이 아닙니다. 많은 환자들이 아보카도 오일, 과카몰리, 심지어 일부 녹색 채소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아보카도가 숨겨진 스무디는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라면 아보카도를 완전히 피하는 것입니다. 대신 일관된 섭취를 유지해야 합니다. 아보카도를 식단에 추가하고 싶다면 점진적으로 진행하고 의사와 협력하여 약물 용량을 조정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식단 변화가 있을 때 INR 수치를 더 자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일부 최신 혈액 응고 방지제인 아픽시벤과 리버옥시벤은 비타민 K와 상호작용하지 않으므로 약물 변경이 적절한지 의사와 상담해 보세요. 아보카도 섭취량을 다른 고지방 식품들과 함께 기록하는 식단 일지를 유지하세요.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 예를 들면 잎채소, 브로콜리, 녹차 등을 섭취하세요. 정기적인 검진 시 이 정보를 건강관리 제공자와 공유하세요. 많은 환자들이 아보카도를 매일 소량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느낍니다. 불규칙적으로 많은 양을 섭취하면 그들은 안정적인 INR 수치를 유지하면서 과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실수, 스무디에 덜 익은 아보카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주방 카운터에 놓인 딱딱한 아보카도가 아침 스무디의 재료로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블렌더가 어차피 그것을 분해할 것입니다. 이 가정은 당신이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 소화 시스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덜 익은 아보카도는 높은 농도의 퍼슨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는 자연적인 물질입니다. 식물이 보호를 위해 생성하는 기능성 독소, 과일이 익을수록 독소 수준은 크게 감소하지만 더 많은 양을 섭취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2020년 농업 및 식품화학 저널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미숙한 아보카도는 완전히 익은 아보카도보다 3.7배 더 많은 퍼슨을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사님, 리사 톰슨 박사는 UCI 메디컬 센터에서 활동하는 위장병 전문의로 그녀가 아보카도 장증후군, avocado gut라고 부르는 많은 사례를 접해왔습니다. 환자들은 스무디를 섭취한 후 심한 복부 팽만감, 복통 및 설사를 호소하며 내원합니다. 그녀가 그들의 습관을 조사할 때 종종 그들이 딱딱하게 익은 아보카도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덜 익은 과일의 복합 전분과 높은 탄수화물 함량은 소화불량을 일으키는 완벽한 조건을 만듭니다. 즉각적인 불편함을 넘어서 미숙한 아보카도를 자주 섭취하면 장내 미생물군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2022년 스탠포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미숙한 아보카도에 포함된 저항성 전분이 익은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전분과는 다른 종류의 박테리아를 먹이로 삼는다고 합니다. 이 변화는 단 4주간의 규칙적인 섭취로 유익한 박테리아 군집을 최대 23%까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질감 문제는 소화뿐만 아니라 그 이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덜 익은 아보카도는 부드럽게 섞이지 않아 당신의 스무디를 맛없게 만드는 거친 덩어리를 남깁니다. 그들의 쓴맛과 풀냄새는 다른 재료들의 맛을 압도합니다. 아보카도는 크리미한 풍미와 건강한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스무디에 더할 가치가 있는 재료입니다. 숙성을 확인하는 데는 몇 초면 충분합니다. 손바닥에 아보카도를 부드럽게 쥐어보세요. 부드러운 압력에 반응하면서도 물컹하지 않아야 합니다. 줄기가 있던 작은 부분이 쉽게 떨어지면서 그 아래에 초록색이 드러날 것입니다. 갈색이 보이면 과일이 너무 익은 것입니다. 버튼이 움직이지 않으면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익히는 속도를 높이려면 아보카도를 종이봉투에 바나나나 사과와 함께 넣으세요. 이 과일들은 에틸렌가스를 방출하여 익는 과정을 가속화합니다. 실온에서는 단단한 아보카도가 보통 4, 5일 안에 익습니다. 종이봉지 방법을 사용하면 이 시간을 2, 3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를 스무디에 사용하려면 전자레인지나 오븐에 익히지 마세요. 이러한 해킹은 과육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지만 실제로 과일이 익지는 않거나 성분 수준을 낮추지 않습니다. 세 번째 실수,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아보카도를 섭취하는 것. 라텍스와 아보카도 사이에 숨겨진 연관성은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응급실로 향하는 사람들 중에는 신비로운 알레르기 반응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라텍스 장갑, 풍선, 고무밴드에서 가려움증이나 부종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다음에 먹을 아보카도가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링크는 라텍스 과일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것 때문에 존재합니다. 아보카도에는 천연 고무 라텍스에서 발견되는 것과 구조적으로 유사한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귀하의 면역 시스템은 차이를 구분할 수 없으며 동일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과정에서 발표된 종합적인 연구는 아보카도에 반응하는 경우도 있다고 설명합니다. 존스 홉킨스의 면역학자인 제니퍼 파텔 박사는 이러한 사례를 설명합니다. 환자들은 가벼운 입가려움증부터 전신 아나필락시스, 쇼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증상을 나타냅니다. 특히 심각한 사례는 일할 때 장갑을 착용하여 약간의 라텍스 민감증이 있었던 34세 간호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녀는 레스토랑에서 과카몰리를 먹었고 몇 분 안에 목이 부풀고 호흡곤란, 혈압 급락이 일어났습니다. 에피네프린을 신속하게 투여한 덕분에 겨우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단백질을 담당하는 것은 키틴 분해 효소라고 불리며 이들은 열에 강해 요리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아보카도 오일은 민감한 사람들에게 신선한 아보카도와 마찬가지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교차 오염은 또 다른 심각한 문제입니다. 음식 준비 중에 라텍스 장갑을 사용하는 식당은 아보카도 요리에 단백질을 전이할 수 있으며 이는 심각하지 않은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에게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단백질 구조를 공유하는 다른 음식으로는 바나나, 해위스, 밤, 파파야가 있습니다. 의학 연구자들은 이 그룹을 라텍스 과일 증후군 음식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하나에 반응한다면 다른 음식에도 반응할 확률이 통계적으로 높습니다. 2019년 유럽 연구에서 500명의 라텍스 알레르기 환자를 추적한 결과 89%가 이 그룹에서 두 가지 이상의 음식에 반응을 보였습니다. 라텍스 민감증이 의심되면 아보카도를 섭취하기 전에 테스트를 받으세요.
피부 반응 검사와 특정 IG 혈액 검사는 알레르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텍스 과일 증후군이 확진된 경우 완전한 회피가 일반적으로 필요합니다. 아보카도를 준비 방법으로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은 없습니다. 심각한 민감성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아주 적은 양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항상 에피네프린 자동 주사기를 지참하고 식사를 위해 외식을 선택하세요. 서버에게 알레르기에 대해 알리고 아보카도가 포함된 음식에 대해 구체적으로 문의하세요. 많은 소스, 샐러드 드레싱, 심지어 일부 브랜드에서는 아보카도를 크리미한 질감과 맛을 위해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 아보카도 씨앗을 먹는 것. 이 인플루언서들은 아보카도 씨앗 소비를 궁극적인 슈퍼푸드 비밀로 홍보하며 씨앗이 과육보다 더 많은 항산화제를 포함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씨앗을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고 그것을 밀가루로 구워서 심지어 날 것으로 먹기도 합니다. 이 트렌드가 왜 전국 곳곳의 수술실로 사람들을 보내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먼저 그 항산화제 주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2013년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 씨앗에는 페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플루언서들이 말하는 건 이겁니다. 같은 연구에서는 이러한 화합물이 독성 물질과 함께 존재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인간 농도가 육체에서보다 100배 더 높은 것을 포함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몸이 씨앗에 밀집된 섬유질을 제대로 소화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는 항산화제가 잠겨서 사용할 수 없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박사님, 마이클 로버츠, 시더사이나이 병원의 소화기학 과장은 지난 2년 동안 아보카도 씨를 갈아서 먹은 7명의 환자에게 응급수술을 시행했습니다. 씨앗의 날카로운 조각은 위산에서 분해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그들은 장벽에 미세한 천공을 만들 수 있습니다. 26세의 한 환자는 3주 동안 매일 스무디에 아보카도 씨 가루를 추가한 후 심한 복통으로 응급실에 도착했습니다. CT 스캔 결과 그녀의 소장에 여러 개의 작은 찢어짐이 발견되어 즉각적인 수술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독극물 통제센터는 아보카도의 섭취가 400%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2019년과 2023년 사이의 씨앗 관련 전화 증상은 심한 변비와 장폐쇄에서부터 시안화물 중독과 유사한 알레르기 반응까지 다양합니다. 네, 아보카도 씨앗은 체내에서 시안화물로 변환되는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과 씨앗과 비슷하지만 농도가 더 높습니다. 2021년 FDA의 독성학 보고서에 따르면 아보카도 씨앗을 한 번만 갈아서 섭취해도 유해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보카도 씨앗은 실험동물에서 심장 근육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수준의 물질을 전달합니다. 인간 연구는 윤리적인 이유로 제한적이지만 사례 보고서에서는 불규칙한 심장 박동과 가슴 통증을 포함한 유사한 심장 효과를 보인 사람들의 사례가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섭취되는 씨앗가루, 아보카도 씨앗을 안전하게 처리하는 데 필요한 기계는 첫 번째 경고 신호가 되어야 합니다. 씨앗을 가루로 분쇄하는 산업용 그라인더는 수천 달러에 달합니다. 씨앗은 대부분의 견과류보다 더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집에서 사용하는 블렌더로는 그것들을 안전하게 갈 수 없습니다. 작아 보이는 그 덩어리들, 그들은 여전히 장에 손상을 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큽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로 결심했다면 대신 아보카도 씨앗을 퇴비로 사용하세요. 그것들은 산성 토양을 좋아하는 식물들에게 훌륭한 비료로 분해됩니다. 일부 사람들은 아보카도 씨를 장식품으로 조각하거나 천연 염료로 사용하지만 몸에 넣지는 마세요. 합법적인 영양사나 의학 전문가 누구도 아보카도 씨를 먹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당신의 안전보다 소셜미디어 조회수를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 아보카도를 높은 열에서 조리하는 것입니다. 이 첫 번째 실수는 아보카도를 건강하게 만드는 모든 것을 파괴합니다. DNA를 손상시킬 수 있는 화합물을 생성합니다. 아보카도 반쪽을 구울 때, 기름에 튀길 때 또는 뜨거운 요리에 추가할 때 고온은 이 슈퍼푸드를 잠재적인 건강 위험 요소로 바꿉니다. 아보카도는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귀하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 섬세한 지방은 연기점이 271도 화씨, 13, 13도 섭씨로 낮습니다. 이 온도를 초과하면 분자 구조가 분해되는 과정인 지질 과산화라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2020년 식품과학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 오일을 가열하면 30, 56도 화씨 또는 180도 섭씨에서 단 10분 동안 가열하면 모든 가죽과 기타 유독한 화합물이 세계 보건기구 안전 지침을 초과하는 수준으로 생성됩니다. 패트리샤 윌리엄스는 코넬 대학교에서 식품 독성학을 전공하는 생화학자로 이러한 분해 생성물에는 아크롤린과 하이드록시노날이 포함된다고 설명합니다. 두 화합물 모두 세포 DNA를 손상시키며 여러 연구에서 암 발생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녀의 연구팀은 구운 아보카도가 신선한 아보카도보다 15배 더 많은 하이드록시 노날을 함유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열에 의한 파괴는 단순히 지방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아보카도는 비타민C, 여러 종류의 B비타민, 비타민 K 등 열에 민감한 비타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식품화학에서 발표된 비교 분석에 따르면 팬에 볶는 방식이 아보카도 슬라이스를 5분간 두면 비타민C의 89%, 비타민 B6의 65%, 그리고 76%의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사실상 아보카도의 가치를 만드는 영양소들이 다 없어지는 셈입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부분은 여기 있습니다. 아보카도가 열에 노출되어 갈색으로 변할 때 이는 아크릴아마이드를 형성하는데, 아크릴아마이드는 타버린 토스트와 과도하게 조리된 프렌치 프라이에서도 발견되는 동일한 물질입니다. 국제암연구기관 IARC는 아크릴아마이드를 발암물질로 분류합니다. 유럽식품안전당국의 테스트에 따르면 구운 아보카도에는 아크릴아미드 수치가 킬로그램당 100과 2 마이크로그램으로 권장 한계를 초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텍스처 변화는 열을 받은 아보카도가 여전히 먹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부드러운 일관성이 실처럼 끈적이고 쓴 맛을 냅니다. 섬세한 맛은 불쾌하게 변합니다. 전문 셰프들은 고객들의 불만과 건강 문제를 인식한 후 뜨거운 아보카도 요리를 대부분 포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보카도를 안전하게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요리가 끝난 후에 아보카도를 추가하세요. 따뜻한 요리에는 아보카도를 추가하기 전에 요리가 10-40도 화씨 이하로 식도록 하세요. 이것은 영양소와 식감을 모두 보존합니다. 스시에서는 아보카도를 실온에서 롤에 추가하세요. 파스타는 아보카도를 미지근한 뜨겁지 않은 면과 함께 버무리세요. 아보카도 소스와 드레싱은 따로 만들어서 요리된 음식 위에 뿌리세요. 건강 위험 없이 그릴 맛을 원한다면 이 셰프의 기술을 시도해보세요. 옥수수, 고추, 양파와 같은 다른 재료들을 구워서 살짝 식힌 후 사용하세요. 그럼 신선한 아보카도와 섞어보세요. 아보카도의 유익한 성분을 파괴하지 않으면서도 훈제 맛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부 레스토랑에서는 이제 훈제총을 사용하여 신선한 아보카도의 구운 맛을 더합니다. 직접적인 열을 가하지 않고 아보카도 준비의 미래는 영양소를 보존하면서 창의적인 차가운 기술을 통해 맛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과 미래는 이 중요한 변화를 적용한 것에 대해 감사할 것입니다. 이제 알겠죠? 아보카도는 그만큼 놀랍지만 그것이 자유로운 음식은 아닙니다. 강력하긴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할 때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오늘은 숨겨진 층들을 벗겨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 실수들 중에서 놀라운 점이 있었나요? 아보카도를 먹고 나서 나쁜 반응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저희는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